리바운드에 coast to coast 본인이 직접 치고 나오면서 마무리하는 모습. 아, 정말 키도 크고 핸들링까지 능한 타마요입니다. 아, 최근 타마요의 활약은 정말 엄청납니다. 지금도 저돌적인 림 어택. 아, 이 선수는 정말 리그를 적응하면 할수록 무서움이 나타나네요. 지금같이 high-low 경기에서 안쪽으로 엔트리 패스를 기가 막히게 넣어줍니다.
타마요 들어와 있죠. 골밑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자, 최근 LG의 가장 큰 무기죠.
And one.
지금.
전성현 마리 쪽으로 그리고 타마요입니다. 석점 철석. 자, 타마요는 돌파를 시도 해결합니다. 타마요는 shot clock 5초 골밑. 자, 타마요. 와, 높은 타점으로 2점 득점했고 타마요 반칙 얻어냈고 자유투 2개.
자, 지금도.